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사기 12장. 그러니까 야곱의 12아들이 있었잖아요. 그 12아들 다 특징이 있었어요. 예전에 이동원 목사님 책에 이게 좀 자세히 나오는데, 루벤은 우유부단하고, 시므온은 잔인하고, 레위도 잔인하고, 유다는 쪼잔해 보이지만 또 속이 넓고, 이렇게 쭉 있는데, 그게 12지파로 이어지잖아요. 그럼 12지파에도 특징이 생겨요. 그 중에서 하나님이 별로 안 좋게 보시는 한 지파가 나오는데 그게 에브라임 지파예요. 원래 에브라임 지파는 요셉 지파의 한 갈래였는데 복을 많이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말 자체가 풍성한 뜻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커지고 또 땅 차지한 거 보면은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합니다. 근데 에브라임의 사사기에 나온 특히 에브라임의 특징은 뭐냐? 전쟁의 자리에 나가기는 주저하다가 막상 전쟁 승리하고 나면은 거기서 왜 우리 안 불렀어? 너희가 우리 안 불렀잖아. 이렇게 화내는 지파. 뭔가 말이 안 되는 지파예요. 기드온 때도 그렇고 또 오늘 우리가 읽을 입다 때도 이 에브라임 지파가 그대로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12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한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무슨 말이냐면은 입다가 싸우고 있었어요. 싸우고 있었을 때 에브라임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도와달라고 했는데 말이죠. 그래가지고 입다가 어떻게 하느냐, 그냥 자기 혼자 싸워요. 싸워서 이깁니다. 싸워서 이기고 나니까 에브라임이 왜 우리 안 껴드냐 이렇게 지금 어기장 노는 거예요. 4절 읽을게요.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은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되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쉽볼렛이라 발음하면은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십볼렛이라 발음하면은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입산하고 압돈은 뭐 별 기록이 안 나오니까 그러다 치고더라도 입다가 이제 에브라임이 어깃장을 놓으니까 싸우기로 결정하죠. 입다뿐만 아니라 입다의 어떤 지파였던 길랏은 지파는 아니었어요. 지역 이름인데 길랏 사람들까지도 모두 나와서 전쟁을 합니다. 근데 이 에브라임이 나중에 시편의 기억 몇 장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 이런 구절이 있어요. 에브라임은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리하여서 여호와가 그를 미워하였다. 그래서 한 목사님이 이 구절을 가지고 이런 설교를 했죠. 전쟁의 날에 물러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 실제로 이제 12지파 중에 장자권은 뭐 르우벤에게 있었다가 쭉 내려오지만 어떤 실제적인 장자 역할을 한 지파가 두 개가 있었어요. 유다 지파가 있었고 요셉 지파가 있었죠. 근데 요셉 지파는 후에 므낫세와 에브라임 나눠졌고 므낫세보다도 에브라임이 더 강대해져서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가장 강한 지파 두 개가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이 됩니다. 근데 유다는 싸움의 자리에서 철저하게 싸웠어요. 아예 그 조상이었던 갈렙부터가 가장 험한 헤브론 산지 들어가가지고 싸우고 땅을 어떻게 전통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싸움의 자리에서 뒤로 물러나질 않아요. 반면에 에브라임은 늘 뒤로 물러났어요. 지금도 뒤로 물러났고 그 전에도 뒤로 물러났었죠. 나중에 좀 더 뒤로 물러납니다. 가장 강한 힘을 갖고 뒤로 물러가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멈춰버려요. 멈추시고 난 널 이제 미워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스파이더맨 대사처럼 뭐 큰 힘이 있으면 큰 책임이 있다 이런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 이유는 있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고 거기서 뒤로 물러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어떤 무언가를 베푸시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제 뭐 각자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각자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서 여러분이 가진 힘 가지고 섬길 수 있는 게 있으면 섬기세요.
섬길 때 주님 복 주세요. 복 주시고 거기에서 주님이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 무언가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좀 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힘 가지고 주께서 쓰임받는 데서 온전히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브라임이 전쟁의 날에 물러나서 어깃장 놓는 걸 봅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게 하소서. 싸워야 될 그 자리에, 버텨야 할 그 자리 가운데 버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유다와 같이 주님과 끝까지 동행하고 쓰임받는 그 삶이 되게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